인형을 가지고 지금 셋이 싸우고 있습니다. 테리는 지금 되지도 않는데 끼어서 지금 하려고 그러고, 테리가 아주 안 칼져요. 얘도 오투하고 10분의 1밖에 안 되는데도 몸무게가 이렇게 안 칼지게 들어옵니다. 써니가 욕심이 굉장히 많아요. 테리도 지금 틈을 노리고 있어요.
써니가 아주 끈질기네요. 오투는 앞발을 씁니다. 지금 보시면요, 앞발로 이렇게 긁어버립니다. 네. 테리도 들어갔고, <laughs> 테리 저 조그만 테리도 지금 저 사이에 끼어서 테리도 근성이 아주 강합니다. 이제 세 마리 대치하고 있네요. 보시면 오토가 앞발로 이렇게 보시면 앞발을 아주 잘 씁니다. 테리까지 물고 늘어졌네요. 이제 테리 이빨이 없어요. 근데 중요한 앞발 쓰는 거 보이시죠? 오토는 앞발을 저렇게 잘 씁니다. 이런 게 좀 특이하더라고요. 제가 힘이 앞발 저 힘이요 아주 장난 아니게 셉니다. 써니가 이제 드디어 획득했고요. 네. 저 피카츄 오늘 사망 각이네요. 써니 입에 들어가면 다 끝나는 겁니다. 이제. 후두둑 소리 들리네요. 떨어지는 소리. 앞발을 쓰는 거 보시죠? 오토는 이렇게 앞발을 씁니다. 테리까지 들어가고 잘 놉니다. 이게 노는 거예요. 네. 아이고, 테리야, 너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. 테리 지금 보세요. 그냥 나와도 될 것 같은데 테리까지 물고 늘어집니다. 이제. 방금 오토 앞발 세울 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날카롭습니다. 세울 때는요 면도칼이에요. 아주. 양보했어? 오토 양보했어? 써니한테? 양보할 거야? 써니가 저거 가져왔는데? 양보할 거야? 오토는 양보도 잘합니다. 다시 전쟁이 또 시작됐네요. 저 피카츄는 불행하게도 오늘 사망각이네요. 왜냐면요, 오늘 오후에 써니가 아주 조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조용히 방에서 잘 자나 했더니요, 아까 덮고 잤던 이거 보이시죠? 써니 작품입니다. 이게 써니의 만행이죠. 지가 덮어줬더니 깔고 잤던 이게 테리 집이라고 갖다 줬던 건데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게 써니 작품인데 저는 또 이거 치워야 됩니다. 장난 아니죠?
자, 여기 이제 청소 좀 하고, 저도 이제 한강에 훈련하고 들어와 가지고요. 이제 청소 좀 하고 이제 애들 좀 씻기고 이제 밥 좀 먹고 자야겠습니다. 오늘은 써니의 만행에 대해서 좀 길게 좀 설명해 봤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